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차량은 아우디 에이 세븐이고요. 지금 제가 시동 이렇게 걸어놓은 상태인데, 네, 모니터가 일단 올라오지 않아요. 버튼 눌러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 컨트롤 키패드 쪽에도 이렇게 불이 들어오지 않고 동작을 전혀 하지 않는 전형적인 MMI 고장입니다. 자, MMI 고장 확인하는 진짜 조금 간단한 방법인데요. 어, 전원 버튼, 네, 볼륨 조절 버튼을 꾹 누르세요. 한 십 초 정도 눌렀는데 가끔 가다가 모니터가 올라오면서 화면이 켜지는 경우가 있어요. 뭐 A7 MMI 이러고 잠깐 들어왔다가 어, 좀 이따가 다시 들어가고 이런 증상이 있는 경우도 드물게 있습니다. 그러면 MMI 고장이 아닐 수도 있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눌러도 반응 전혀 없으면 네, MMI 고장일 확률이 가장 높죠. 어, 직접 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탈거해서 보내주셔도 되는데, 탈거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 공조기를 헤라를 넣어서 공조기 이 커버를 꺼낸 다음에 요 MMI 아래쪽에 팔 밀리미터 볼트가 이렇게 하나 달, 있어요. 그래서 그 팔 밀리미터 볼트만 풀르면 엠엠아이는 그냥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네, MMI 탈거해서 택배로 보내주셔도 저희가 수리할 수 있으니까 직접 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네, 택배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수리해 볼게요. 네, A7 MMI 수리가 모두 끝났습니다. 라디오 잘 나오고, 네, 소리도 잘 나오고 있고요.
생태도시 순천에서.
그 다음에 자, 이쪽에도 이제 미등 들어오면서 이렇게 컨트롤 하는 거에 따라서 잘 작동이 됩니다. 아우디 MMI 고장 상당히 많이 발생하죠. <clears throat> 네, 수리 할 수가 있고요, 대부분은요. 그 다음에 네, 지금 다른 기능들도 다 정상 작동되고 후방 카메라도 네, 잘 나옵니다. 자, 이렇게 수리하면은 또 잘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엠엠아이는 비싼 부품이다 보니까 전문 수리업체에서 제대로 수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아우디 MMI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